여러분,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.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어쩌면 뱃속에 가스가 가득 찬 느낌을 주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. 심지어 빵이나 우유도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볼까요? 빵이나 피자를 먹고 나면 속이 불편하신가요? 글루텐 불내증일 수 있습니다. 밀가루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붓기나 더부룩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콩, 양파, 브로콜리는 어떠세요? 이런 음식들은 소화 과정에서 가스를 유발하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배를 빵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매운 음식이나 짠 음식을 좋아하시나요? 이런 음식들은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만들고 가스를 가두어 속을 더 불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우유 한 잔도 배를 더부룩하게 만들 수 있죠. 술은요, 소화를 늦추고 장내 유익균에게 좋지 않습니다. 설탕 없는 껌은 무해해 보이지만 설탕 알코올은 소화가 잘 안 되고 가스를 유발합니다. 게다가 껌을 씹는 동안 더 많은 공기를 삼키게 되죠. 만약 늘 속이 더부룩하다면 여러분이 무엇을 먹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이런 음식들을 줄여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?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